안녕하세요. 신학생 댄딜라이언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는 락음악의 지평을 연 선구자적인 인물로 로큰롤의 아버지 척 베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나 척 베리와 그의 로큰롤 음악이 당대 미국 사회의 인종 분리 정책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아쉽게도 말씀드리지 못했던 척 베리의 노래를 소개하고 노래의 가사를 번역해서 낭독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럼 척 베리 노래 읽기 Johnny B. Goode 시작합니다. 척 베리는 로큰롤 뮤지션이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곡을 스스로 작사, 작곡했던 싱어송라이터기도 했습니다. 그는 무수히 많은 명곡들을 남겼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곡은 바로 Johnny B. Goode입니다. Johnny B. Goode은 척 베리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일부 담겨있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바로 Johnny B. Goode이라 불리는 시골 소년인데요. 참고로 이 곡이 처음 쓰여졌을 당시의 원본 가사에는 이 Johnny가 country boy, 시골 소년이 아니라 colored boy, 즉 흑인 소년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대 라디오 방송의 심의를 통과하기 위해서 척 베리가 흑인 소년을 가리키는 colored boy라는 표현을 country boy로 수정했다고 하죠. 노래의 가사를 들여다보면 이 소년은 글을 읽고 쓰는 교육조차도 제대로 받지 못했으나 기타만큼은 누구보다도 잘 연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소년을 향해 그의 어머니는 말씀하십니다. 훗날 사람들이 소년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 저 멀리에서부터 찾아오게 될 것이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Johnny B. Goode의 가사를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Deep down in Louisiana, close to New Orleans, 저 남부 뉴올리언스 근처 루이지애나에 Way back up in the woods among the evergreens, 상록수 우거진 저 숲 너머로 There stood a log cabin made of earth and wood. 흙과 나무로 지어진 통나무집 하나가 있었습니다. Where lived a country boy named Johnny B. Goode. 그곳에는 Johnny B. Goode이라는 시골 소년이 살고 있었죠. Who never ever learned to read or write so well. 이 소년은 제대로 읽거나 쓰는 법을 배운 적이 없지만 but he could play a guitar just like a ringing a bell. 기타만큼은 마치 종을 울리는 것처럼 연주할 수 있었습니다.
He used to carry his guitar in a gunny sack. 그는 마대자루에 기타를 넣어 다니며 go sit beneath the tree by the railroad track. 기찻길 옆에 나무 아래에 앉아 있곤 했습니다. Oh, the engineers would see him sitting in the shade. 엔지니어들은 그가 그늘 아래 앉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Strumming with the rhythm that the drivers made. 그가 운전자들이 만들어내는 리듬에 따라서 기타를 치는 모습을 말이죠. The people passing by, they would stop and say. 지나가던 사람들은 멈춰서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Oh my, what the little country boy could play. 어머, 저 작은 시골 소년이 연주 꽤나 하는걸? His mother told him, "Someday you will be a man." 그의 어머니는 말씀하셨죠. 언젠가 너는 큰 사람이 될 거야. And you'll be the leader of a big old band. 너는 큰 밴드의 리더가 될 거고. Many people coming from miles around. 많은 사람들이 멀리 떨어진 곳에서부터 너를 찾아올 거야. To hear you play your music when the sun go down. 해질녘 네가 연주하는 음악을 듣기 위해서 말이야. Maybe someday your name will be in lights. 언젠가 네 이름은 전광판에 번쩍일 거야. Saying Johnny B. Goode tonight. 오늘 밤 Johnny B. Goode이 공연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여기까지 척 베리의 노래 Johnny B. Goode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가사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셨나요? 이 조니라는 소년에게서 누군가의 모습을 발견하시지는 않으셨나요? 억압당하고 차별받던 colored boy, 흑인 소년에서 락스타로 성공한 척 베리? 혹은 역경을 이겨내고 끝내 꿈을 성취해냈거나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불확실성에 맞서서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의 얼굴이 보이시나요? 우리의 주변에서 그리고 이 세상의 어딘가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씨름하고 있을 모든 조니들을 기억하고 응원하며 지금까지 척 베리의 Johnny B. Goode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Peace be with you.